안녕하세요. 복지천사입니다. 어르신들, 이천이십사 년 변경되는 혜택과 연금 개혁안으로 너무 복잡하고 답답하셨죠? 이번 영상에서는 그동안 여러 영상에서 나누어 다루던 어르신들의 이천이십사 년에 새롭게 바뀌는 정부 지원 정책 및 혜택과 시월 이십칠일 윤석열 정부의 연금 개혁안 개정 내용을 총정리하여 어르신들에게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천이십사 년에 새롭게 바뀌는 정부 지원 정책 및 혜택에 대한 내용인데요. 첫째로 노인 일자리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삼 년에 비해 교통도우미, 보육시설 봉사 등 공익형은 삼십 시간 기준 월 이십구만 원으로 이만 원이 올랐고, 학습보조와 공공행정지원 등 사회서비스형은 육십 시간 월 육십삼 점 사만 원으로 사만 원이 더 올랐습니다. 노인 일자리 수는 십사 점 칠만 명 늘어난 백삼만 명이 될 예정이며 수당이 육 년 만에 인상되었다고 합니다. 둘째로 노인 소득, 돌봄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삼 년에 비해 육십오 세 이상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서 받는데 기준연금이 월 삼십삼 점 사만 원으로 일만 천 원 증가하였고, 중점 돌봄 독거노인 돌봄 서비스는 네 시간 증가한 월 이십 시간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셋째로 어르신 보훈에 대한 내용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에 비해 보훈 보상금은 상위 유공자 일 급 일 항 기준 월 삼백육십팔만 원으로 십칠만 원 인상되었고, 참전 명예수당은 삼만 원 인상되었고, 그 외에 트라우마 센터 건립, 국가유공자 진료 위탁병원 확대, 히어로즈 패밀리, 참전용사 예우를 위한 제복이 증정될 예정입니다. 넷째로 저소득층의 혜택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생계급여 지원 금액은 저소득층 사 인 가구 기준 매달 백팔십삼만 원을 지원받게 되며 이천이십삼 년 사 인 가구의 생계급여 최대 급여액은 백육십이만 이백팔십구 원으로 십삼 점 일육 퍼센트 상승한 급여액이며, 또한 생계급여 수급자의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일 인 가구는 올해 육십이만 삼천삼백육십팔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칠십일만 삼천백이 원 십사 점 사영 퍼센트로 인상됩니다. 전월세, 집수리비 등을 지원하는 주거급여 대상도 기준 중위소득의 사십칠 퍼센트에서 사십팔 퍼센트로 확대합니다. 사 인 가구 기준 월 소득 인정액이 이백칠십오만 삼백팔십오 원 이하면 주거급여 수급 대상자로 선정됩니다. 다음으로는 시월 이십칠일 윤석열 정부의 연금개혁안 개정 내용을 총정리하여 어르신들에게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오늘 정부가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 축소 여부는 언급하지 않은 채 액수를 기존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단계적 인상하는 계획안을 최종 내놨는데요.
정부 산하 전문가 자문기구에서 기초연금 수급 대상을 줄이고 액수는 늘리는 방향성을 제시했지만 정부는 수급액을 늘리는 내용만 담았고 구체적인 시기 언급은 없이 총선을 앞두고 노인 표심을 의식한 결과라는 관측이 나오는 가운데 장기적으로 재정 부담이 커지는 것을 생각하면 기초연금도 개혁이 불가피하다고 전문가들은 제언했습니다. 기초연금 사십만 원 인상만 담겨 있으며 노인 빈곤을 완화해야 한다는 내용으로 보건복지부는 이십칠 일 국민연금심의위원회를 개최해 제오 차 국민연금 종합운영계획안을 심의했습니다. 종합운영계획안에는 여전히 높은 노인 빈곤율을 완화하고 보장 수준을 높이고자 기초연금 기준 연금액을 사십만 원으로 단계적으로 인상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으며 기초연금 도입으로 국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빈곤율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미만은 하락하고 있으나 여전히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회원국 평균의 세 배 수준에 달한다고 하며 기초연금의 구체적인 인상 시기와 방법은 국민연금 개혁과 연계해 논의할 방침이며 일각에서는 기초연금 액수를 올리면서 현재 노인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목표 수급률인 대상자를 줄이자고 주장했지만 이번 계획안에는 담기지 않았습니다. 현재는 대상자 축소 논에 빠졌지만 장기적으론 개혁이 불가피하다는 의견을 내놨고 이번 계획안에 기초연금 대상자 축소에 대한 언급이 빠진 건 내년 총선을 앞둔 정치적 부담이 작용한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심각한 고령화로 인해 장기적으로는 기초연금도 개혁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기초연금 대상자를 현 상태로 유지하면 이천오십 년에는 전체 국민 세 명 중 한 명이 수급자가 되며 그해 재정 지출은 지금보다 육 배에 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정부가 오늘 보험료율이나 소득 대체율 등의 구체적인 수치가 빠진 국민연금 개혁안을 발표했는데요. 보건복지부가 이십칠 일 발표한 제오 차 국민연금 종합운영계획은 국무회의 심의와 대통령 승인을 거쳐 이달 말까지 국회에 제출되며 국회는 정부로부터 바통을 이어받아 연금개혁특별위원회를 중심으로 개혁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종합운영계획은 보험료가 얼마나 높아져야 한다는 목표 수치는 직접 제시하지 않으면서 보험료 인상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으며 종합운영계획은 지속 가능성 제고를 위해 점진적인 보험료율 인상이 불가피하다며 인상 수준에 대해서는 공론화를 통해 구체화한다고 밝혔는데요. 이어 세대별 형평성을 고려해 보험료율 인상 속도를 연령그룹에 따라 차등하는 방안을 추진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보험료율을 인상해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높여야 한다는 재정 안정론에 무게가 실린 결과며 복지부는 보험료율과 소득 대체율에 대해 특정 개혁안을 내놓지 않은 것과 관련해 공론화 과정을 통해 폭넓은 논의가 이뤄질 수 있도록 방향성을 제시한 것이라며 공을 국회에 넘겼으며 기금 수익률을 현행보다 일 퍼센트포인트 높인다는 목표도 명시했으며 재정 안정과 미래세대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수익률을 높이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오늘 복지부 발표에 관해 총선의 영향으로 구체적인 개혁안이 나오지 않은 것에 어르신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복지 천사 채널에서는 노후생활비에 필요한 각종 연금, 의료, 복지 혜택 등에 관한 영상을 만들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소통했으면 합니다.